바디샤워를 하겠습니다. 맑은 물이 정수리로 들어와 편안하게 머리를 씻어줍니다. 호흡과 함께 머리 전체를 느끼며 내쉬는 숨에 잡념과 피곤함을 씻어냅니다. 맑은 물이 얼굴을 씻어줍니다. 얼굴에 편안한 표정과 미소를 지으며 내쉬는 호흡과 함께 긴장을 씻어줍니다. 목으로 주의를 가져옵니다. 맑은 물이 목의 긴장을 풀어주고 호흡과 함께 긴장을 씻어줍니다. 목의 불편한 느낌을 충분한 호흡과 함께 한 번 더 씻어냅니다. 이제 가슴과 어깨를 충분히 느껴봅니다. 가슴의 답답함과 어깨의 긴장감을 호흡과 함께 씻어냅니다. 들숨에 가슴 전체, 날숨에 어깨, 팔, 손끝으로 주의를 둡니다. 맑은 물이 가슴과 어깨의 답답함과 긴장감을 풀어내며 손끝으로 씻겨 내려갑니다. 가슴과 어깨가 편안해집니다.
이제 숨을 조금 깊게 들이쉬어 봅니다. 천천히 가슴, 아랫배, 골반까지 들이쉬고 천천히 내쉽니다. 한 번 더 가슴, 아랫배, 골반까지 천천히 들이쉬고 내쉬어줍니다. 맑은 물이 이제 숨과 함께 아랫배, 골반까지 들어왔다가 다리, 발바닥으로 씻겨 내려갑니다. 몸의 피로감과 다리의 긴장감이 호흡과 함께 발끝으로 씻겨 내려갑니다. 한 번 더 깊이 호흡하며 발끝으로 씻겨 내려가 몸이 편안하게 이완됩니다. 잠시 호흡과 함께 몸의 감각에 머물러 봅니다. 충분히 머물렀으면 천천히 마무리하겠습니다.